저 이제 광고 이제 시작해서 이제 세팅을 했잖아요. 이제 세팅을 했으니까 이제 광고 이제 본격적으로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이제 진짜 주 업무입니다. <laughs> 이제 본연의 업무인 거죠. 광고 관리에 관련돼서는 굉장히 단순한 관리를 해야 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이제 광고를 껐다 켰다 할 수도 있는 거죠. 어떤 광고에 대해서, 그 어떤 상품에 대해서 광고를 올렸는데 광고주가 갑자기 연락이 오는 거예요. 이거 품절됐어요. 그럼 광고 내려야죠. 그 다음에 뭐 회사에서 광고주 사이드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 수 있는 거죠. 품절의 일도 있을 수 있고, 뭐 파업의 일도 있을 수 있고, 뭐 무슨 일들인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걸로 인해서 광고주한테 불시에 이제 연락이 올 수 있죠. 연락 와서 이거 뭐 해달라. 아니면 그냥 정기적으로 우리는 영업 시간에만 광고 노출이 필요하지 비영업 시간에는 광고 노출이 필요하지 않다. 주말에는 또 필요하지 않다. 뭐 이런 것들 이제 정기적으로 이제 해야 되는 거고, 이런 것들은 보통 자동으로 이제 다 되게끔 이제 지원하는 플랫폼들이 많아요. 대부분 다 지원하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설정만 하면은 이제 되는 일들이긴 해요. 근데 어떤 경우는 또 직접 수동으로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는 거죠, 얼마든지. 그리고 이제 광고 소재도 바뀔 수 있는 거죠. 우리는 이번에는 이제 우리가 강점을 이야기해 놓기를 우리가 어디에서 뭐 인증을 받았다 뭐 이런 내용을 적어놨었는데 몇 퍼센트 할인 이게 더 효과가 좋더라 <laughs> 이러면 이제 그렇게 바뀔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런 가장 기본적인 관리들이에요. 이거는 이제 그냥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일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주력 업무 중에 하나는 이제 광고 성과를 분석하는 거죠. 우리 광고 성과를 분석하고 개선하는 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아까 이야기했던 디지털 광고에 대한 특징이기도 하거든요. 광고 성과를 분석하기가 힘든데 우리 디지털 광고는 성과 분석이 가능하다. 가능하게 하는 행동 하나가 있었죠. 그게 뭐였었나요?
스크립트.
그죠. 스크립트를 설치하는 거. 네, 픽셀 설치하고 이것들을 하게 되면은 좀 더 구체적으로 효과 분석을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광고 플랫폼에서는 대체적으로 그런 스크립트를 다 제공을 하고, 그래서 그 스크립트를 우리 이제 광고주 사이트에 이제 삽입을 해야 되거든요. 네, 넣어야 됩니다. 이걸 이제 마케터가 직접 하는 경우는 사실 잘 없어요. 왜냐하면 프로그램을 좀 잘 모르기 때문에, 서버 환경이나 이런 것도 잘 모르기 때문에 자체 개발팀에게 요청을 하거나 아니면 광고주에 따라서는 그쪽을 이제 못 건드리게 할 수 있거든요. 일반적으로 못 건드리게 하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이 광고주 서버에 직접 접속한다는 이야기는 거기서 잘못 건드려가지고 뭐 데이터 날려먹으면 끝장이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광고주의 개발자가 보통 설치를 하죠. 이제 광고 대행사에서 요청만 하고 광고 대행사의 개발자 혹은 광고 대행사가 아웃소싱을 주는 SI 업체 그런 데서 이제 설치를 하게 됩니다. 스크립트를 설치를 하면은 이제 광고 플랫폼에서 광고 리포트가 이제 나오게 되죠. 광고 리포트는 광고 플랫폼에서 우리한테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접속을 해서 보는 겁니다. 그게 다 나와 있어요. 그걸 보고서 이제 분석을 하는 겁니다.
이 광고 성과 분석 이 부분은 사실 워낙 중요한 내용이고 해야 될 게 되게 많아요. 이거는 이제 이번에 이제 하는 교육에서 많이 다룰 거고 그때 어차피 자세하게 할 거니까 넘어가고요. 광고 플랫폼에서 이제 광고 리포트를 제공하는데 이거를 그러면 광고주한테 그대로 줄 거냐? 그대로 주는 데도 많아요. <laughs> 심지어는 안 주는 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안 주는 게 아니라 못 주는 것일 수도 있죠. 왜냐하면 광고주가 이제 사용하는 금액이 너무 작아서 도저히 이제 인건비가 안 나오는 이런 경우는 이제 뭐 못 주는 경우도 많죠. 처음에는 이제 준다라고, 주고 잘 해준다라고 해놓고 이제 안 주면 문제가 되는 거고, 광고주한테 이제 제출을 해야 되는데 이 제출을 할 때는 그냥 광고 대행사가 자기들이 보는 화면을 그대로 제출하는 게 아니라 대체적으로는 광고주 제출용으로 좀 편집을 해서 그래서 보내요. 왜냐하면 숫자만 잔뜩 나열되어 있으면 광고주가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볼 수가 없잖아요. 광고주가 핵심적으로 봐야 할 내용, 체크해야 될 내용을 조금 편집을 해서 이렇게 주기도 하고, 혹은 광고주가 지금 이용하는 광고 플랫폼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일 수도 있잖아요. 네이버도 있고 구글도 있고 페이스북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것들을 한데 모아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주는 것도 이제 대행사가 해야 될 일인 거죠. 그래서 리포트 작업에 상당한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요. 이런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관련된 솔루션을 만든 업체들도 꽤 있어요. 네, 이제 리포트 작업이 어떻게 보면 단순 노가다 작업일 수도 있거든요. 아닐 수도 있고, 일 수도 있고. 단순 노가다라는 이야기는 하는 패턴이 똑같다라는 이야기거든요. 패턴이 똑같으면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일정하면. 그래서 그걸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서 진행하는 데가 있고, 그러면 이제 광고주 리포트를 얼마나 광고주한테 자주 제출해야 되느냐. 아까 이야기했듯이 정말 소액인 경우는 아예 제출을 안 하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그냥 있는 거 그대로 그냥 줘버리는 경우도 많고, 이제 광고주의 이제 그 spending 규모에 따라서 혹은 광고주의 요청 사항에 따라서 일주일에 한 번 주는 게 가장 표준이라고 볼 수 있고, 이제 되게 드물게 주는 데는 한 달에 한 번 주는 데도 있고, spending이 큰 경우는 데일리, 매일 주는 경우도 있고, 시간당 요구하는 데도 있죠. 어쨌든 규모가 큰 것은 데일리로 원하는 것들도 있다. 보통은 이제 일주일 단위가 일단 가장 일반적이다. 사실상 광고주가 광고 대행사에게서 가장 받고 싶은 관리가 이거이죠.